멍 때리기 좋은 계절이 왔다. 밥을 사주겠다는 동료의 한마디. 얼마 전 새로 생긴 곳인데 맛이 괜찮다며 건넨 말 한마디에 때리던 멍을 내려놓고 식당으로 향했다. 춘천 닭갈비 거리 끝에 있는 회전교차로 부근. 오픈빨이라고 해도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. 어탕에는 깍두기 반찬만 있어도 충분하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. 주문한 어탕 손수제비. 역시 뚝배기의 온기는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. 마늘과 다진 고추로 자극을 더해줘야 어탕의 깊은 맛이 더 깊어지는 법. 고기만두 튀김. 뜨끈한 만두 속은 꽉 차 있었고 바삭한 튀김옷이 입안에서 잘게 갈라져 나간다. 마지막까지 끓여낸 국물에 밥 한 공기는 외면할 수 없었다. 서비스로 장 건강까지 생각해주는 이곳. 괜찮다.